어,
어, 어, 잡았다.
된다. 어,
내가 예전에 이렇게 인형도 뽑아주고 그랬었는데.
그래요?
그때 지영 씨가 인형 뽑을 돈으로 차라리 인형 뽑는 기계 하나 사겠다고 놀리고 그랬었는데 기억 안 나요?
그런 말한 거 기억 안 나는데 뽑기에 소질이 없으신 건 맞는 것 같아요.
소질이 없긴요. 지영 씨 나 이거 집중해서 하면 잘해요. 잘 봐요.
어, 저, 잡았다. 저, 잡았다.
잡았다. 잡았다.
잡았다.
잡았다. 잡았다. 잡았다. 잡았다. 잡았다. 자, 선물.
돌아오라는 기억은 안 돌아오고 선물만 받아가네요.